<laughs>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오늘 현장과 또 영상으로 함께 예배하는 모든 교우분들 위해 가득히 뜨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까운 분들에게 함께 예배함이 기쁨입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화평이 아닌 검을이라는 제목으로 사순절 셋째 주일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왜 예수님을 믿고 또 그 믿음의 방편으로 주일마다 교회에 나오시나요? 아마도 어떤 이는 구원을 얻기 위해, 또 다른 분은 죽어서 천국에 가기 위해, 또 누군가는 좋은 말씀을 듣기 위해, 또 그도 아니라면 오랜 신앙의 관성으로 뜻없이 오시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이처럼 저마다 다른 이유로 이 자리에 계실 텐데요. 그래도 한 가지 공통점은 번잡한 세상 속에서 영혼의 고요함, 즉 평화를 얻기 위해서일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 땅에 오신 이유가 평화가 아니라 검을 주러 왔다고 하신 이 본문의 말씀은 우리를 당혹스럽게 합니다. 누가복음의 병행 구조를 보면 검이라는 표현 대신에 분쟁하게 하려 함이라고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더욱이 이러한 분쟁이 이념이 다른 두 집단이나 오랜 라이벌 관계에 있는 단체들 사이에서가 아니라 아들과 아버지, 딸과 어머니, 그리고 며느리와 시어머니와 같이 가정 안에서 일어날 것이라는 이 말씀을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이처럼 이 말씀은 우리가 종교에 기대하는 그 본래 목적과 상충될 뿐 아니라 심지어 성서의 여러 부분과도 어긋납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대로 우리 신앙의 주춧돌 중에 하나인 10계명 중에 세 가지 이상의 계명이 가정의 권위와 질서를 세우고 핵심적인 관계를 보호하기 위해서 제정된 것입니다. 5계명 부모를 공경하라, 7계명 간음하지 말라, 10계명 이웃의 집이나 아내를 탐하지 말라가 그것입니다. 또한 4계명 안식일 법 역시 생계를 위한 과중한 노동의 현실 속에 개인의 휴식뿐 아니라 가족이 함께하는 최소한의 시간을 보장하려는 의도에서 제정되었습니다. 이뿐이 아닙니다. 요한은 예수 생애 첫 기적으로 가나에서 행해진 한 혼인잔치를 묘사하는데요. 거기에서 주님은 결혼식 도중 포도주가 떨어져 당황해하는 혼주를 위해 물로 포도주를 만드셔서 혼주인 아버지가 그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도우실 뿐 아니라 부부로서 새롭게 출발하는 한 가정을 축복하는 것으로 공생애를 시작하셨습니다.
반면에 신앙이나 경건을 명분으로 가족, 특히 연로한 부모에 대한 책임을 등한시하는 것에 대해선 고르반 전통을 예로 드시면서 날카롭게 비판하십니다. 그리고 그러한 주님의 입장을 사도 바울 역시 그대로 계승하는데요. 디모데전서 5장 8절입니다. 여러분 화면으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아멘. 이처럼 종교라는 고매한 이상을 추구한다는 이유로 가족에 대한 의무를 저버리거나 더 나아가 불화와 갈등을 조장한다면 그것은 건강하고 건전한 신앙이라 할 수 없을 것입니다. 더욱이 오늘의 본문이 그러한 왜곡된 신앙을 정당화하는 근거로서 악용되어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앞서 확인한 것처럼 신구약 성서를 관통하는 흔들리지 않는 사실은 가족은 하나님의 축복이며 가족 구성원은 구원의 동반자이자 동역자이지 물리쳐야 할 장애물이나 걸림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가정에 화평 대신 검을 주신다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먼저 이전 본문들과 같이 오늘의 말씀 역시 다가오고 있는 주님의 십자가 수난을 내다보고 그를 따르는 사도들의 박해를 예고하는 것으로서 오늘 본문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렇게 본다면 이 말씀을 모든 그리스도인 가정을 향한 것으로 성급히 적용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한일장신대 차정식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와 같은 급진적인 분가, 출가의 요청은 하나님 나라의 긴박한 종말론적 임재를 기대하면서 부름받은 일선의 제자들에게 제시한 새 시대의 윤리일 뿐 모든 가족들에게 적용되는 보편적 기준은 아니다. 그렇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공생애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에 앞서 온 인류의 구원을 위해 자신을 초계와 같이 버리시는 예수님의 십자가 여정은 뭇 백성들에게는 메시아 언약의 성취로서 기쁜 소식, 즉 복음이었지만 동시에 그와 함께한 가족들에게는 마뜩지 않은 일이었다는 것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요새 넷플릭스 드라마 폭삭 속았수다가 아주 인기입니다. 저도 무척 감동적으로 보고 있는데요. 그 중에 오늘 본문과 이렇게 연결되는 하나의 장면이 있었습니다. 8화 내용 중에 서울대에 합격한 큰딸 금명이를 아빠 관식이 멀리 제주에서 불쑥 찾아옵니다. 부녀가 어색하게 중국집에서 식사를 하고 터미널에서 헤어지기 전에 아빠가 금명에게 이렇게 신신당부를 하죠.
군바리 만나지 말고, 빼갈 먹지 말고, 데모하는 데 가지 말고, 그거 눈에 들어가면 엄청 아파. 눈물 계속 나. 아빠는 뉴스가 제일 무서워. 아빠는 솔직히 다 몰라. 아빠는 몰라. 근데 뉴스에서 몽둥이 든 군인들만 봐도 잠이 안 와. 대학생들 어디 끌려가서 맞는다는 소리만 들어도 어휴, 아빠는 막 떨려. 그러니까 금명아, 웬만하면 점점점 이렇게 끝이 납니다. 마가복음 3장에도 비슷한 장면이 나옵니다. 당시 종교 기득권 세력과의 갈등과 대립으로 논쟁의 중심으로 점점 빨려 들어가고 있는 예수를 설득하기 위해서 그의 친족들이 예수를 찾아오죠. 아마도 모친 마리아가 친족들을 보낸 것일 수도 있습니다. 친족들, 더 정확히는 가문의 어른들은 예수에게 미쳤다라고까지 하면서 그의 활동을 중단시키려 하지만 예수는 자신에게 분부된 이 사명을 꿋꿋이 고수합니다. 그렇게 친족으로도 안 되자 이제는 모친 마리아와 동생들이 직접 예수를 만나러 옵니다. 하지만 예수는 어머니와 동생들이 자신을 찾는다는 얘기를 전해 듣고도 어찌된 일인지 그쪽을 향해서는 눈길 한번 주지 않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마도 어머니와 동생들을 마주하면 자신의 마음이 흔들릴 것을 아셨기 때문이 아닐까요? 그러면서 주님은 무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10장 33절로 35절인데요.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아멘. 이처럼 주님은 가족의 인정까지 뛰어넘으시며 자신을 하나님의 뜻에 더욱 단단히 묶고 계시는 것입니다. 울지마 톤즈의 고 이태석 신부를 여러분들도 잘 아실 텐데요. 그는 1962년 부산의 한 피난민촌에서 아버지 이봉하와 어머니 신명남 사이에 10남매 중 아홉째로 태어납니다. 가난했지만 행복하게 자라던 태석이 1학년 때에 집안의 기둥이던 아버지가 지병으로 세상을 떠났고 어머니 홀로 자갈치 시장에서 싹바느질로 10남매를 키워냅니다. 이런 태석은 어머니의 사랑에 보답이나 하듯 1981년 의대에 합격을 했고 어머니는 시장 상인들에게 막걸리 한 사발씩 돌리며 아들을 자랑스러워합니다. 그렇게 태석은 예과 2년, 본과 4년의 대학생활을 보내고 인턴 과정까지 밟은 뒤 충남 연기군에서 군의관으로 복무하게 됩니다. 군의관 시절 부대 옆에 있는 전일리의 작은 성당에서 꾸준히 신앙생활을 하던 그는 황용현 신부를 만나게 되고 그를 통해서 사제의 부르심을 받게 되면서 의사의 길과 사제의 길 사이에서 망설이게 됩니다. 그리고 1990년 12월 5일 전공의 시험이 있는 그날 태석은 수험장에 가는 대신 전이 성당에서 훌륭한 사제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듬해 봄 태석은 부산에 계신 어머니를 찾아가서 어머니, 그동안 고생하셨는데 효도 한번 못해 죄송합니다 라는 말을 시작으로 자신의 결심을 전합니다. 어머니는 이미 사제의 길을 걷고 있는 둘째 형 태영에 이어 태석까지 같은 길을 가려 하자 의사가 되는 길을 놔두고 왜 어려운 길을 가려느냐, 나는 네 말을 받아들이기 힘들다. 그렇지만 내가 어찌 하나님을 이기겠니? 라면서 눈물을 흘리며 말없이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렇게 태석은 가난한 청소년들을 위한 수도회인 살레시오회에 입회한 뒤에 실습 과정에서 청소년들을 만나서 그들과 가깝게 지냅니다. 한 번은 수철이라는 학생이 자꾸만 수사님은 왜 의사를 그만두고 신부님이 되려고 하세요? 의사를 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는데 라고 묻자 이렇게 답했다고 하죠. 수철아, 너는 길에 돌멩이와 다이아몬드가 있으면 뭘 줍겠니? 수사님, 그거를 질문이라고 하세요. 당연히 다이아몬드죠. 그렇지. 그런데 나에게 의사는 돌멩이고 하나님과 너희들은 다이아몬드야. 그래서 신부가 되려고 수도원에 온 거야. 고 이태석 신부님과 같이 오늘날에도 세상의 넓은 길을 마다하고 심지어 사랑하는 가족의 만류까지 무릅쓰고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되기 위해서 주님 뒤를 따르는 이들이 있습니다. 물론 우리 모두가 그들처럼 숭고한 삶을 살 수는 없겠죠. 하지만 그렇게 사는 이들을 통해서 가족만을 향한 우리의 협애한 사랑을 성찰하고 가족의 의미를 새롭게 발견해 그 범위를 확장해 갈 수 있을 것입니다. 김기성 목사님도 혈연에 대한 집착에서 벗어날 때 비로소 진정한 영적 가족이 탄생하는 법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엇보다 그렇게 좁은 길을 걷는 이들을 외롭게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때론 폭력보다 무관심이 더 무섭다고 하죠. 오늘 본문 40절부터 42절에서는 그러한 이들, 좁은 길을 걷는 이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를 말씀해 주시는데요. 40절, 41절을 제가 읽고 마지막 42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공동 번역입니다. 너희를 맞이하는 사람은 나를 맞이하는 사람이며 나를 맞아들이는 사람은 나를 보내신 분을 맞아들이는 사람이다. 예언자를 예언자로 맞아들이는 사람은 예언자가 받을 상을 받을 것이며 의인을 의인으로 맞아들이는 사람은 의인이 받을 상을 받을 것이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분명히 말한다. 이 보잘것없는 사람들 중 하나에게 그가 내 제자라고 하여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사람은 반드시 그 상을 받을 것이다. 아멘.
좁은 길을 걷느라 지치고 외로운 이들에게는 냉수 한 그릇도 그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이를 최종원 교수는 곁에 곁을 지키는 일, 조각난 시간표를 메우는 일이라고 하시는데요. 우리 주변에서 빛나는 삶이 아닌 비추는 삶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이들이 있다면 그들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건네면서 그들의 곁을 지켜주고 때론 구멍난 시간표를 메워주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새사랑교회는 2025년 사순절을 맞아 냉수 한 그릇이라도 라는 캠페인을 시작합니다. 이 캠페인은 복음으로 세상을 비추는 소중한 단체와 기관들을 돕는 일입니다. 기후위기 시대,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에게 생태적 책임을 일깨우고 있는 기독교 환경운동연대와 교회의 개혁과 변화를 위해 내부의 쓴뿌리를 고발하고 또 오늘날 교회의 새로운 과제와 책임을 제시하는 교회 언론 뉴스앤조이, 노숙자와 난민으로 대표되는 우리 시대의 가난한 이웃을 내 몸처럼 돌보고 섬기는 일에 헌신하고 있는 한국 디아코니아, 그리고 모든 사람이 생명 그 자체로 존중받는 안전사회 건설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4.16 연대가 바로 그들입니다. 이들은 물량주의와 성장주의에 빠져 시대적 사명을 망각한 채 침몰하고 있는 한국교회의 보루와도 같은 소중한 단체들입니다. 주보 안에 첨지되어져 있는 안내서를 통해 구체적인 후원 방법들을 확인해 주시고 다가오는 2주 동안 기도해 주시고 4월 6일과 13일에 냉수 한 그릇을 전하는 마음으로 이 일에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하여서 우리 모두가 주님이 약속하신 선지자와 의인의 상을 받고 누리는 큰 축복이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셔서 주님 말씀 마음에 담고 주님의 형상 닮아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뜻과 음성을 선명히 나타내주는 믿음의 사람들을 우리 곁에 있게 하셔서 그들을 통해 무뎌지고 굳어진 마음을 새롭게 하심도 감사드립니다. 그렇게 올곧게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이들을 축복해 주시고 우리도 그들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건네므로 의인의 상과 선지자의 상을 받게 하소서. 믿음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